해남아짐입니다. 오늘은 전라도 김치를 자랑해 보겠습니다. 저희 전라도 김치의 자랑거리는 매콤하면서도 바다가 가까워서 젓갈을 풍부하게 넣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인지 깊은 맛과 고소한 향을 풍깁니다. 그리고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지역에서 자란 배추를 사용하여 만든 포기김치는 다른 지역의 김치와는 차별화된 풍부한 미네랄과 영양소뿐 아니라 아삭하고 식감이 아주 맛있습니다. 이 차별화된 맛과 풍미는 입안에서 감돌아 둘이 먹다가 하나가 없어져도 모를 맛입니다. 전라도 해남 지역 농산물을 사용하여 만든 이 김치는 지역 특성을 가진 김치입니다. 초겨울에 먹는 포기김치는 생굴에 한 쌈 가득 입안에 넣으면 감칠맛이 오랫동안 입안에 있습니다. 자연의 재료로 버무린 전라도 김치는 발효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멸치젓갈 맛과 새우젓갈 맛을 선택하여 구매하실 수 있으며 더불어 김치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을 포함하고 있어 다이어트나 변비, 면역에도 좋은 음식이지요. 해남 아짐이 추천하는 전라도 김치 드시고 오늘도 건강과 행복 한 몸에 받아가세요.